안녕하세요. 지엑스 송채널 송영석입니다. 자, 오늘 영상으로 준비한 안무는 베이비몬스터의 We Go Up 이라는 곡의 안무입니다. 일 절만 준비를 했고요. 자, 처음부터 한번 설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비몬스터의 We Go Up. 자, 처음에 포 에잇 카운트는 딱히 안무가 없고요. 좀 걸어 나올 거예요. 자, 걸어 나오다가 마지막에 오, 육, 칠, 팔에 이렇게 딱 손을 모으고 왼쪽으로 bounce를 한 줄, 할 준비를 합니다. 그러니까 오, 육, 칠, 팔, 일, 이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자, 왼쪽으로 네 번 박자를 맞춰줄 거고요. 두 번째만 손을 이렇게 써줄 거예요. 그래서 일, 삼, 사, 육, 칠, 팔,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리를 모으면서 손을 위로, 두 손도 위로. 자, 그 다음에 왼쪽 무릎에 손을 아래쪽 쿵. 그 다음에 오른쪽 무릎에 손을 빼요. 자, 다시 왼쪽 무릎에 손을 위로 박수 칩니다. 자, 다시 한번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세 번 빠져나간 다음에 마지막에 딱 옆으로 설 건데 이 네 가지 동작을 계속 뒷박을 타요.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이렇게 뒷박으로. 자, 동작 어렵지 않죠? 다시 한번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자, 왼쪽 무릎을 쿵짝 쿵짝 들면서 손을 뒤부터 일, 이, 삼, 사. 재빠르게 앞에 와서 왼쪽 한번 봐주고 오른쪽 한번 볼 거예요. 이때 손을 오른손을 허리에 둡니다. 오, 육, 칠, 팔이에요. 자, 이렇게 포 에잇 카운트예요. 처음. 자, 한번 가볼게요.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육, 칠, 팔, 사, 이, 삼, 사, 육, 칠, 팔.
Yeah. Uh-huh. Yeah, this in the game and you know we don't play. Yeah. Uh, you ain't never seen the type of show we about to show ya. You ain't never heard this type of flow we crushing on ya. Tidal wave, tidal wave, it's about to go. You were never dominant, dominant when I see you fall. No, I
자, 다음 파트입니다. 자, 방금 전에 왼쪽에 이렇게 그리고 오른손 허리에 두고 끝났는데요. 자, 왼발로 앞으로 나갈 거예요. 두 번 나가고요.
일, 이, 삼, 사 하면서 손을 앞에 탁 쳐주세요. 사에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왼쪽 와서 자, 손 엄지 살짝 그리고 이마에, 이마 쪽에 두고 칠, 팔 두 번을 팝을 주시면 됩니다. 다시 여기서 자, 시작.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자, 그 다음에 손을 풀고 중심을 저쪽으로 바꿀게요. 이, 이, 삼, 사, 육, 칠, 팔. 자, 손을 뒤로 그리고 왼발이 뒤로 빠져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골반을 앞쪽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왼쪽이죠. 이때 두 번 돌리면서 머리, 가슴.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손을 양 옆으로 들면서 칠, 팔 해주시면 돼요. 다시 시작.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자, 마지막으로 왼발 오른발에 부채질하면서 사, 이, 삼, 사 골반 돌려요. 오, 육 총을 빵 쏴줍니다. 오, 육, 칠, 팔이에요. 자, 이렇게 사, 팔 카운트가 됐습니다. 자, 아까 전에 이쪽에서 했었고요. 손, 오른손 허리 두고. 자, 걸어 나가요. 시작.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육, 칠, 팔, 사, 이, 삼, 사, 육, 칠, 팔.
See you now I pop it, get it, hit in my pocket, what's the rocket blow? 우리 걱정은 딱히 너도 빨리 look at me down and frown. Bygones be bygones, they never had no problems. The high road we gon' walk over, 'cause icons be icons.
자, 다음 파트입니다. 자, 지금 방금 총 쏘고 끝났어요. 자, 그 다음에 바로 옆으로 한번 칠 거예요. 일, 이, 삼, 사, 육, 자, 옆으로 한번 쳐주고 오른발 나갈 건데 왼손 위로. 그 다음에 왼발에 오른손이겠죠? 그 다음 또 오른발에 때릴 준비. 왼발 빼면 때려요. 돌아와서 이마로, 아니, 머리 쪽으로 손이 옵니다. 그대로 내려버릴 거예요. 다시 한번 여기서 때리고 돌아와서 무릎에 찍어버립니다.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옆으로 치는 것부터 시작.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이, 이, 삼, 사. 그 다음에 오, 육. 그 다음에 칠, 팔이에요. 자, 계속 왼쪽 무릎을 올려줬고요. 처음에는 아까 했던 것처럼 여기서 아래로 내리 찍었고, 두 번째 손에는, 두 번째는 이렇게 손을 옆으로 쫙. 그 다음 세 번째는 오른손으로 무릎 살짝 터치하고 탁 자리 바꿔요. 쿵, 짝. 네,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아까 처음 여기부터 가볼게요. 짝, 주먹 시작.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그 다음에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냥 제자리로 쓱 들어오듯이. 네, 그냥 살짝, 살짝 움직여주시면 돼요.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사, 이, 삼, 사까지 그대로 계세요. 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손을 번쩍 들고 오른손을 여기다 떨어뜨려 놓고 쿵 한번 쳐주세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포에이 카운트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서 주먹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칠, 팔.
What you gon' what you gon' what you gonna do? Looking good, looking fly, looking brand new. Unbelievable, unbelievable, R E up the dead. You love it, love it. When
자, 그 다음 투 에이 카운트예요. 투 에이 카운트 바로 이제 challenge 직전인데요. 자, 여기서 자, 여기 왼손을 쭉 뻗어놓고 오른발 쿵, 쿵 할 건데, 그래서 쿵, 쿵 두 번 시작. 쿵, 쿵. 그 다음 세 번째 손을 올려요. 네 번째는 다운 시켜줍니다. 오른손이 이쪽 허벅지 안쪽으로, 왼손은 여기 위에 있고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그 다음에 왼발의 중심, 왼발의 정박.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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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하는 부분이에요. 자, 이때 왼발 계속 쿵짝쿵짝 할 때는 손을 이걸 만들어 놓고 오른손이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손가락 올리고 오른발을 아, 둘, 셋. 네, 하나, 둘, 셋. 네, 다시 시작. 따라다라다라다라 up, up, up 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연결해 볼게요. 투 에이 카운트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When we pull up, no, it's all on sight. We go.
자, 다음 파트입니다. 이 challenge 파트인데요. 자, 여기는 up, up 하고 바로 떨어뜨려서 we go up 하는 부분이에요. 자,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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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잇 떨어뜨렸어요. 에잇에 오른손과 오른발이 떨어졌어요. 자, 왼발을 뒤로 빼면서 왼손을 위로 탁 쳐서 올립니다. 다시 한번 여기부터 오, 육, 칠, 팔, 일. 그 다음에 오른발 뒤로 이 하면서 손을 꽝, 뭔가 이렇게 책상을 때리듯이 쾅 하고 손을 보여주세요. 그 다음에 오른손이 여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옵니다. 이때 발을 두 번 딴, 딴 해주시면서 리듬을 오른쪽으로 타주시면 돼요. 하나, 둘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여기 up부터 시작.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 다음 이. 오른발이 넘어오면서 왼손 소리, 지르, 소리 지르듯이 이, 이 감아요. 삼. 오른손 감고 왼발 여기까지 다시 돌아와서 위에 아래 골반 돌려주고 돌려주면서 손가락도 위로 돌리면 됩니다. 시작. 돌리고 돌리고. 자, 다시 여기까지 처음부터 시작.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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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ight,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그 다음에 오른쪽부터 세 번씩 일, 이, 삼, 사, 오, 육. 네, 이런 식으로. 자, 오른쪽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하고 칠, 팔. 네, 자, 단순하죠? 자, 이쪽 리듬, 저쪽 리듬, 앞으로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오른발부터 따라단, 따라단. 자, 손은 여기서 바빠요. 오른쪽으로 먼저 쿵쿵 따, 그리고 아래로. 오른손이, 오른손이 아래로 가는 거예요. 따라다라다라다. 시작. 따라다라다라다. 다음 계속 오른발만 밟으면서 오른손을 여기 머리 위에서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다음 바깥쪽으로 가요. 그러니까 이쪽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합치면 사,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사, 팔 카운트가 됐고요. 다시 처음부터 카운트로 가볼게요. 여기부터 시작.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칠, 팔, 육, 칠, 팔, 육.
We go like wow, 우린 kill it, kill it. Like wow, 우린 feeling, feeling. Hop on me, baby, hop on me, baby, wow. Up like wow, can you feel it, feel it?
자, 다음 파트 갑니다. 아직도 challenge 파트고요. 자, 지금 방금 마지막에는 오른발, 왼발 끝났는데 왼발부터 들어가야 돼요. 자, 손을 오른손 올리면서 일, 이, 삼, 사예요. 자, 아까 발이 왼발부터 계속 하나씩 바뀌어요. 왼, 오, 왼, 오 달려나가듯이. 자, 손은 네 가지가 뭐냐면 처음에 위로, 그 다음에 모아서 펼쳐요. 세 개 됐죠? 넷에 딱. 자, 이 손을 그 다음에 이런 동작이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한, 네 가지 하면은 하나, 둘, 셋, 넷이에요. 자, 발하고 합쳐볼게요. 왼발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에 이렇게 상체를 왼쪽을 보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대로 얘를 돌리면서 뒤로, 뒤로 두 번 가는데 두 번을 똑같이 가지 말고 한 번은 그냥 이렇게. 그 다음 두 번째 오른발을 돌려서 반대쪽으로 이걸 만듭니다. 음, 몸도 반대, 손도 반대쪽. 똑같아요. 이거랑 똑같이. 자, 다시 한번 one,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그 다음에 얘를 올려요. Two, two, three. 갔다 와요. 다시 한번 시작. Two, two, three. 다시 가서 요거. 처음에 이 베이비몬스터의 손동작 이거를 바깥쪽으로 돌려 돌려줍니다. 그러니까 바깥쪽, 바깥쪽이에요. 다시 한번 여기부터 시작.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그 다음에 왼발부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아까처럼 하나, 둘, 셋 이것처럼 세 번씩인데 오른손 위에서 잼잼, 왼손 위에 갔다가 잼잼. 이때 발은 또 왼발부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이에요. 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상체를 오른쪽에서 돌려요. 오른쪽으로 시작. 어, 하면서 돌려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까랑 똑같은 마무리. 오른발부터 따다다다다다다 하고 여기는 올려주고 올려줍니다. 시작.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하고 마지막으로 one, 오른손 오른발 이렇게 빼주시고 요것도 베이비몬스터 시그니처죠. 이거를 하면서 끝납니다. 자, 이 마지막 포에이 카운트 다시 쭉 갈게요. 왼발부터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Like wow, 우린 killers, killers. Like wow, 우린 villains, villains. Hide from me, baby, hide from me, baby, whoa. This is how we do it, we go up. Yeah. Uh-huh. Yeah, this ain't a game, man, You know we don't play. Yeah. Uh, you ain't never seen the type of show we bout to show ya. You ain't never heard this type of flow we question, oh yeah. Tidal wave, tidal wave, beats about to go. You were never dominant, dominant when I see you roll. Now I pop it, get it, hit in my pocket, what's the rocket blow? 우리 걱정은 딱히 너도 빨리 look at me down and proud. Bygones be bygones, they never had no problems. The high road, we gon' walk over, 'cause icons be icons. What you gon', what you gon', what you gon' do? Looking good, looking fly, looking brand new. Unbelievable, unbelievable, R E up the dead. You love it, love it. When we pull up, now it's all on sight. B S U I M O N E up, up, up. We go up like wow, 우린 killers, killers. Like wow, 우린 villains, villains. Hot for me, baby, hot for me, baby, whoa. Up like wow, can you feel it? Feel it? Like wow, 우린 killers, killers. Like wow, 우린 villains, villains. Hot for me, baby, hot for me, baby, whoa. This is how we do it, we go up.